윤창중 칼럼세상 티비, 윤칼세 티비는 어떤 스폰서도 없이 국민과 해외 동포 여러분의 자발적 구독료와 도서 구입에 따른 이윤으로 힘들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여섯 권의 책을 권유합니다. 삼 년간의 죽음보다도 더 고통스러웠던 그 기록을 담은 피정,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기록한 이천십칠 년 십이월 운명, 문재인 정권의 피비린내 나는 정치 보복을 상세히 기록한 칼춤과 부활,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이 과연 정당했는가, 유승민의 배신의 정치가 정당했는가를 물으면서 제가 대구에 내려가서 쓴 깃발, 이렇게 여섯 권의 책을 권유합니다. 여러분이 윤칼세 티비를 유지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박근혜 대구 체류 이십이 일, 그리고 그의 미래. 자, 오늘이 사월 십육일입니다. 삼월 이십사일 대구 달성에 입주를 하신 거죠. 그러니까 오늘 삼 주가 좀 넘어가지고 어제까지만 치면은 이십이 일간 지금 박근혜 대통령이 대구에 체류를 하신 거예요. 자, 이걸 우리가 조금도 감정 넣지 말고 냉정하게 한번 제가 오늘 좀 정리를 해드릴까요? 과연 박근혜 대통령은 지난 이십이 일간 대구 달성에 체류하면서 과연 무엇을 얻었고 무엇을 잃었는가? 그 이야기를 좀 할까 합니다. 우리가 인정할 건 분명히 인정하고 인정하지 않는 것은 할 수 없는 건 하지 말아야 돼요. 자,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이 대구의 거처를 옮겨가지고 지난 이십이 일 동안 보낸 그 세월은 어떤 것을 의미하냐면, 어떤 경우든 박근혜 대통령한테는 더 이상 불행한 말로는 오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확신을 저한테 심어준 거예요. 네. 눈만 뜨면 정치를 생각하는 제 입장에서는 박근혜 대통령은 더 이상 정치적 불행, 불행은 겪지 않을 것이라고 우리가 안도를 해도 된다. 물론 박근혜 대통령이 더 불행해지기를 바라는 사람도 뭐 대한민국 국민 많죠. 그러나 박근혜 대통령은 어떤 경우든 더 이상 불행한 말로는 없을 것이다. 왜? 왜? 그건 뭐냐? 박근혜 대통령을 지켜주려고 하는 국민이 존재한다는 걸 누가 무슨 말을 하던 간에 박근혜의 존재감이 확인이 된 거예요. 예. 누가 무슨 말을 하던 간에. 아, 이거 쉬운 일이 아니에요. 정말 전설적인 레전더리한 김영삼, 김대중도 제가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만 임기 다 마치고 상도동, 동교동 들어갈 때 정말 싸늘한 반응이었어요. 근데 역대 전직 대통령 누구도 흉내내지 못할 대환영을 받았고 지금도 밖에 돌아다니는 상황은 아닙니다만 사실상 떵떵거리면서 대구 달성에서 지금 살고 계시는 거야. 사실은. 네? 그 정치적 존재감, 건재함, 이걸 확인하고 과시하는데 성공했다. 그것도 아주 드라마틱하게. 그러니까 이 박근혜 대통령의 그 정치적 연기, 연기력은 이건 정말 따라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아, 극적으로 대구에 내려가가지고 그 사이에 유영하 지지선언을 하고 그 몸이 아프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 다음에 어찌됐든 간에 윤석열이라고 하는 최고 권력자가 와서 무릎을 꿇고 사과하게 만드는 그거 쉬운 게 아닌 거예요.
쉬운 게 아닙니다. 절대 쉬운 게 아닙니다. 자, 전두환 대통령 이자들에 의해서 돌아가실 때까지 광주 법정 끌려다니다가 혈액암 걸려가지고 돌아가셨어요. 크, 대한민국 국민들 잔인합니다. 네? 자, 그러면 직접 비교하기는 어려운 말, 말이지만 박근혜 대통령은 그런 일은 절대 당하지 않을 거다. 이거예요. 왜? 절대적인 지지층이 있는 것과 없는 것과의 차이라 이거지. 생각해 보세요. 윤석열이가 전두환 대통령 돌아가셨을 때 그 연세대학교 장례식장 안 갔잖아요. 왜 안 갔을까? 네? 왜 안 갔을까? 전두환 대통령이 절대적인 지지층이 없는 거예요. 가면 욕만 먹어. 자, 윤석열이가 대구는 왜 내려갔을까? 박근혜 대통령의 잠재력이 명확하게 있기 때문에 이 양반을 내가 이 문제를 반드시 해결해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간 거예요. 네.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의 이십이 일이라는 것, 지난 이십이 일이라는 것은 정말 박근혜 대통령을 지지하는 그 아미들, 박근혜 아미 입장에서는 혹시 만에 하나라도 실수할까 어떨까 하는 그 조바심을 갖고 지켜봐 왔잖아요. 정말 일희일비했어요. 일희일비. 네? 그 도착하셨을 때에 무사히 그 연설을 마치고 들어가셨을 때 마침 그날 소주병까지 날라와 가지고 네네네 해피바이러스님 감사합니다. 예, 두 번. 예. 그런데 마침 소주병까지 날라와 가지고 가슴을 쓸어내리게 했어요. 그러나 어찌됐든 그 박근혜 대통령이 아 저렇게 되면 그 출발을 저렇게 하게 되면 이른바 우리가 바랬던 탄핵의 진실 규명이 역사의 법정에 반드시 역사의 법정에서 이루어질 것이라고 하는 그 희망. 지금 사실 그 희망을 갖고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솔직한 이야기가. 윤창중이가 새벽 세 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이렇게 왕성하게 준비하고 방송하는 이유도 네, 바로 그거예요. 우리가 소신처럼 알아봤던 이 탄핵에 대한 그 진실규명이 어느 날 역사의 법정에서 이루어지는 날을 보고 싶다고 하는 그 소망 아니겠어요? 자, 일단은 그 좋은 출발이었다는 결산 하나를 하게 되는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근혜 대통령이 유영하를 지지한 것, 지금 지지하고 있는 것은 이건 박근혜 대통령한테 엄청난 기회가 될 수도 있고, 자칫 박근혜 대통령이 그동안 피눈물로 쌓아왔던 그 정치적 존재감, 정치적 자산을 깎아먹을 수 있는 그 자충수가 될 수 있다는 그런 대단히 위험한 상황에 있는 것도 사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이번에 반드시 유영하 변호사가 대구시장에 경선에서 이기고 압도적으로 대구시장에서 선거에서 당선이 돼야 되는 거예요. 이건 피할, 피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건 머스트야, 머스트. 필연이야, 필연. 김진태가 저렇게 피눈물 흘리는 걸 보면서 우리는 정말 좌고우면하지 말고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의 진실규명이 역사적 법정에서, 역사의 법정에서 이루어지기를 바란다면 우리는 이번에 박근혜 대통령의 이 한수가 반드시 승리하도록 우리는 협조할, 협조를 해야 돼. 협조를 하지 않는다면 그건 가짜야. 나는 그렇게 봅니다. 그리고 지금 이십이 일의 시간을 보내고서 필요한 것은 정말 박근혜 대통령한테는 빅픽처가 필요하다. 빅픽처. 미래를 설계할 수 있는 빅픽처가 나는 틀림없이 있었, 있다고 보는데, 사 년 구 개월간의 감옥 생활과 앞뒤 오 년 육 개월의 그 세월 동안 이 자신의 정치적 재개를 하기 위한, 재기를 하기 위한 그 빅픽처가 난 분명히 있었다고 봐요.
있다고 보는 거죠. 또 정치적 재기를 바라는 국민이 많은 거예요. 따라서 정치 재개는 없다고 유영하 변호사가 뭐 여러 차례 강조하던데 그건 실언입니다. 그건 실언에 가까운 거예요. 정치적 재기를 하지 않는다면 박근혜 대통령을 굳이 우리가 이렇게 피눈물 흘리면서 지켜왔고 우리가 지금 지지할 아무 이유가 없는 거예요. 네? 박근혜 대통령이 정치적 재기를 하지 않는다. 그러면은 이건 역사의 법정에서 진실을 밝혀낼 수가 없어요. 이건 앞뒤가 맞지 않는 거예요. 논리적으로. 박근혜 대통령이 정치적 재기를 하지 않는다면 지금 우리가 박근혜 대통령을 위해서 우리 박근혜 아미가 뭐 피눈물을 흘려가면서 조마조마한 마음속에서 잘 되기를 바랄 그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박근혜 대통령한테 도와드릴 건 도와드리더라도 박근혜 대통령한테 요구할 것은 정정당당하게 박근혜 아미가 요구를 해야 돼. 네. 박근혜 대통령은 이렇게 봐야 돼요. 윤석열 정권은 너무 불안한 출발을 하고 있다. 엄청난 혼란이 올 수가 있다. 그리고 김정은의 도발 가능성? 이거 간단치가 않다. 따라서 윤석열 정권의 박근혜 대통령이 직접적으로 몸을 담그게 되면 박근혜 대통령의 자신의 그 정체성과 정치적 자산 모두를 잃어버리는 그건 악수가 된다. 이거 아주 명심하셔야 돼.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을 지지하는 그 엄청난 지지 세력이 있다는 것은 역설적으로 박근혜 대통령의 선택의 여지를, 선택의 폭을 줄여주는 거예요. 없으면 돼. 없으면 그냥 배신하고 변절하고 실효와 영합해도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정치적 자산이 박근혜 대통령의 선택의 폭을 좁혀가고 있는, 좁혀놓고 있는 거예요. 이해가 되죠? 네? 그렇지 않습니까?
자, 앞으로 오월 십일 윤석열 대통령 취임식에 과연 박근혜 대통령은 참석을 해야 되느냐? 이것은 박근혜 대통령의 참석 여부를 결정하는 첫 번째 팩터가 건강 문제도 있지만 바로 이런 문제인 거예요. 오늘, 오늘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육일 윤창중이가 말할 수 있는 것은 박근혜 대통령이 만약에 취임식에 참석을 하게 되면 그건 독배를 스스로 마시는 결과가 될 거다. 저는 그렇게 분명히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박근혜 대통령은 국민이 부를 것이다. 박근혜 대통령은 무엇보다도 윤석열이라고 하는 존재가 박근혜 대통령을 부를 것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따라서 박근혜 대통령은 오직 국민만 보고 서두르지 않고 나가야 된다. 서두르지 말라. 어떻게 보면 지난 이십이일 너무 서둘렀다는 감도 있어요. 자, 그러면 앞으로 무엇을 해야 되느냐? 무엇보다도 사람을 모으는데 공을 들였으면 좋겠어요. 사람을 모으는데. 더 이상 친박이 없다는 그 말은 맞는 말이에요. 정확히 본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탄핵의 원인이 어디에 있었냐? 그건 인사 실패에 있다는 그 엄연한 사실을 인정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사람을 모으는데 공을 들여야 합니다. 정치는 결국 뭐냐? 박근혜 대통령 탄핵의 그 교훈은 뭐냐? 정치는 사람을 모으는 것이다. 사람을 모으는 것이다. 따라서 박근혜 대통령을 지금까지 지키고 있는 이른바 박근혜 아미를 기반으로 자신의 재기를 위한 위해서 사람을 모아야 된다. 이런 말씀을 오늘 아침에 제가 좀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어요. 박근혜 대통령의 앞으로의 미래, 그 성패는 사람에 달렸다. 사람에 달렸다. 무엇보다 박근혜 대통령이 무리를 만들어 그 무리와 함께 가는 그런 시간이 되어야 된다.
이걸 마지막으로 제가 첨언할까 합니다. 여러분 오늘 토요일 정말 제가 준비한 거 다 말씀드렸습니다. 예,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어, 오늘 토요일 이제 오후에는 방송이 없습니다. 아, 월요일 아침 여덟 시에 윤창중의 조마이 뉴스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오후, 월요일 오후 네 시에는 아, 미래한국이라고 하는 인터넷 신문이 있죠. 그 인터넷 언론에서 정말 고군분투하고 있는 우리 박주연 기자. 천구백, 아, 이건 밝히면 안 되겠네. 뭐 젊은 사십 대 기자죠. 박주연 기자를 불러가지고, 어, 월요일 날 오후 네 시에 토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 여론조사 한번 하고 나가시기 바랍니다. 자, 대구시장 경선이 이번 사월 이십삼일 열리는데, 자, 홍준표가 될 것 같다 일 번, 김재원이가 될 것 같다 이 번, 그 다음에 유영하가 될 것 같다 삼 번. 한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홍준표 일 번, 예? 자, 그 다음에 김재원 이 번, 그 다음에 유영하 삼 번.